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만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아주 날씨 좋아요.
날씨가 진짜 신기하게도 <clears throat> 오늘 차량이 벤츠잖아요.
네.
초반에 이제 올 초에 들어와가지고 243 AMG라는 차를 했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서킷도 안 갔죠.
못 갔죠. 날씨가 그날 눈이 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서킷을 가려고 사실 오전부터 다 준비했는데 어제 너무나 심한 폭설이 내려서, 근데 오늘 또 날씨가 눈은 안 왔는데 <laughs> 뭔가 이렇게 좋지가 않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벤츠랑 저랑 안 맞아. <laughs> 아, 지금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엔진이 243 AMG에 들어가는 엔진하고 같은 엔진이에요.
어, 6기통 3000cc.
네, 그래, 네, 3000cc 6기통인데, 근데 출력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얘는 330?
네, 333, 243 AMG는 400마력. 근데 같은 엔진인데 왜 이렇게 출력이 많이 나냐, 그 얘기가 이제 궁금하잖아요.
네. 네.
벤츠에서 이제 AMG라는 이름을 달았고, 좀 어떻게 보면은 뭐 금액대에 맞는 거를 맞추다 보니까는 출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인 거죠.
응.
Ambient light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예, 저는 별로 이거 감흥이 없는데 여성분들이나 또 이런 분위기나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아, 그리고 사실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뭐 BMW에는 5 시리즈, 그 다음에 아우디에는 뭐 A6, 뭐 요 정도로 이제 벤츠, BM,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그 급으로 나눠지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이 녀석은 쿠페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E클래스의 쿠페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많이 타진 않아요.
네, 막 그렇죠.
예. 근데 이 쿠페 형식의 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남자들보다는 또 여성분들하고 잘 어울리기도 하고 여성분들이 또 좋아해요.
그렇죠. 요 색상과 쿠페 딱 생각하면 어떤 분이 이 차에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제 느낌상으로는 이거는 느낌이 100% 여자분의 차인 것 같아요.
네. 빙고.
네, 남자의 느낌은 나진 않아요, 솔직히.
아, 제가 요거 협찬 비하인드를 좀 짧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실 저희가 이제 전주에 다 그 리뷰 차량이 정해지고 범스에서 또 미리 공부를 하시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네네. 네. 네네.
자료조사 하시고.
그렇죠. 하죠. 예.
근데 또 전 원래 해주시기로 한 분이 갑자기 주말에 사고가 나가지고 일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주말에 또 부랴부랴 저희가 막 협찬글 올라온 거 다 전화드리고, 뭐 기존에 아셨던 분 다 전화드렸는데 다 다음 주에 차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아.
당연하죠. 그건 어떻게 보면 저희가 미리 섭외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러다가 아차 생각이 난 거야.
그쵸. 네네. 그쵸, 그쵸, 그쵸.
파나메라 차주분, 예전에 우리 리뷰했었던, 예, 그분의 사모님 차가 이거였어.
네. 아.
이거 반납을 하러 왔는데, 예, 그 차주분께서 아, 우리 와이프 차 이건데 이거 언제든지 필요하신 말씀 좀 해라.
아. 그 생각이 갑자기 난 거예요? 아. 얘기해라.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생각이 나서 전화를 드렸어. 아, 전화를 안 받아요. 근데 또 그 마침에 딱 전화가 오게 된 거야.
예.
마침 사모님께서 출산을 하신 거야.
<laughs>
저희가 뭐 차를 받으러 갈 때 막 여기저기 되게 많이 가요. 지역적으로.
네.
근데 제일 특이한 장소로 갔어.
네, 어디로 갔어요?
산후조리원.
<laughs>
<laughs> 사모님께서 그 산후조리원에 누워서 애기 젖물리면서 아주 쿨하게, 여보 협찬 혹시 해줘도 될까? 그래서 해줘.
어.
야, 차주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감사드리고 사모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급한 상황에서 또 차를 빌려주시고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디자인은 어떠신가요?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쿠페 형식의 차를 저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특히나 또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도 좀 큰 사이즈의 또 쿠페형이어가지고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쁘고, 이게 제일 멋있을 때가 이렇게,
아, 여기가
네. 아마 장면이 나갈 것 같은데 이게 개방감이 엄청나죠. 스포츠형 느낌이 나는데 이 스포츠형 느낌에 B pillar가 없는 거예요 지금.
네. 근데 아쉬운 거는 뭐 이거 뭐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걸 수도 있겠지만 뒷창문 열리잖아요.
네. 네.
근데 뒷좌석에서는 그걸 하는 게 없을 수가 없더라고요.
컨트롤하는 게 없어요. 네, 맞아요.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치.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 타는 차는 아니에요.
네.
가족용 차는 아니고 거의 뭐 지금 이제 이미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긴 하지만은 제가 봐도 여성들이나 여성 커리어우먼들이나 약간 뭐라 그럴까요?
성공한 교수.
네, 성공, 예, 예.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사실은.
네.
그리고 또 그런 분이 여기서 딱 내렸을 때 굉장히 뭔가 좀 섹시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런 면도 있죠.
네, 네.
얘는 보니까 E400하고 차이점이 요거 에어컨 송풍, 요거 송풍구하고 이게 뭐 요거하고 뭐 계기판 정도?
네. 네.
그 정도 다르고 거의 다.
이게 실내가 지난번에 243 AMG가 이제 세단이잖아요.
네네.
세단 형식으로 AMG인데 실내는 243 AMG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송풍구 모양이나 지금 이 계기판에 지금 요 딱 그 아이패드 쭉 <laughs> 눌려놓은 것 같은 듀얼 모니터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시인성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보기에는 잘 보이는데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약간 아날로그 스타일
네. 아, 계기판도?
계기판을 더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디지털 느낌은 사실 별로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뭐냐면 이런 송풍구나 이런 것들은 뭔가 약간 아날로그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여기는 또 최근에 있는 그 아이패드 같은 느낌으로, 예, 너무 디지털로 돼가지고 예쁜 것 같은데 언밸런스한 거죠.
그렇죠. 너무 디지털. 네.
예.
아, 저는 얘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벤츠는 사실 저는 시트가 너무 좋아요.
네. 네. 포지션은 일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앉아 있는데 편해요, 지금.
네. 거의 안 만지시더라고요. 타자마자.
예, 많이 안 만졌어요.
네.
Telescopic 기능도 예, 어느 정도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뭐 아주 막, 아, 진짜 완전 마음에 들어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마음에 드는 편이고, 스티어링 같은 경우는 D컷으로 되어 있는데 스포츠성을 강조한 느낌이긴 해요.
네.
네.
아, 그리고 저 여기까지 오는데 좀 일찍 나와가지고 반자율 주행 테스트 했거든요.
네. 네.
아, 진짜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지금 딱 고속도로 딱인데 아주.
여기.
벤츠가 진짜 반자율 주행은 굉장히 진보돼 있거든요.
네. 핸들 잡으라는 것도 다른 데보다는 좀 천천히 나오더라고.
좀 시간이, delay 시간이 굉장히 길게 주는 거죠, 그거를. 아, 근데 진짜 센터를 진짜 잘 맞춰간다. 딱 정가운데로 보내네.
아, 그렇네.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진짜. 벤츠의 반자율 주행은 진짜 거의 예전에 했었던, 예, 테슬라.
테슬라? 네.
그 테슬라가 사실 해외에서 거의 뭐 반자율 주행이나 미국에서는 완전히 그냥 autopilot 완전 그냥 목적지 적어놓으면 거기까지 가는 기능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되게 좋았던 게 있는데, 이런 거는, 이런 편의 장비는 벤츠 진짜 이런 거는 진짜 갑 of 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전자장비 얘기하자면 그냥 라인 어시스트가 있어가지고 이제 차선 깜빡이 안 틀고 바꾸면은 진동이 싹 와요.
네.
그 진동도 너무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 차를 받아오고 여기까지 오면서 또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네.
터보렉이 너무 없다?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죠.
아, 왜 그래요?
트윈 터보 방식은 일단 방식 자체가 저압과 고압을 맞춰가지고 저속에서의 압을 또 내주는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터보 렉이 없는데, 그것 플러스 더 이제 중요한 거는 3000cc의 트윈 터보인데 출력이 333이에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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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33이라는 게 NA로도 충분히 엔진을 뽑아낼 수 있는 출력인데, 뭐 NA 차에다가 트윈 터보를 그냥 걸어놨으니 이거 뭐 거의 NA 차 같은 감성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맞아. 저 진짜 NA차인 줄 알았어요.
제 생각에는 뭐 오래 지금 탄 상태는 아니지만 내구성이, 엔진 내구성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질감은 어떠세요? 엔진 질감?
엔진 질감?
네.
엔진 질감은 지금 RPM이 1200 정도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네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기어가 9G 트로닉, 9단 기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9G 트로닉, 그 다음에 9단 기어는 벤츠에서 지금 거의 제일 많이 쓰고 있고, 9G 트로닉이 있고 MCT가 있어요.
네, 네,
지난번 243 AMG 때도 같은 9G 트로닉, 같은 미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263 AMG로 올라가면은 MCT 미션. 예.
아, 또 우리 더 중요한 거 있잖아요.
예.
MC2. 아, <laughs> 우리한테 더 중요한 게 있지.
<laughs> 예, MC2 중요하죠.
네, 네,
MC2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미션을 한번 맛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수동 모드로. 아, 100km로 그냥 딱 달리다가 잠깐 살짝 한번 밟아봤는데 3000cc 트윈 터보가 사운드는 좋은데 그래도 쿠페형인데 최소 400마력은 맞춰가지고 나왔어야지.
네, 네.
차 너무 너무 안 나가는 느낌이 나는데 답답할 정도로.
음,
예. 이거를 이제 스포츠형이라고 생각하고 이 차를 타시거나 이제 구매를 하시거나 시승을 하실 기회가 생기시면은 초반에 굉장히 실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고속도로를 지금 빠져나왔는데, 고속도로도 그렇고 굉장히 243 AMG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때 243 AMG는 차가 굉장히 하드했었거든요. 약간 탄탄하고 좀 하드한 느낌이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네네. 아, 이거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갔는데도 그렇게 말랑말랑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타이어 사실 뭐 편평비는 3호란 말이에요.
네,
지금 사이즈가 앞에는 245, 35, 20, 그리고 뒤에는 275, 35, 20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편평비 낮으면은 보통 승차감이 이제 타이어 때문에 안 좋아야 되는데 지금 이게 에어매틱 방식, 그러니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뭐 조절할 수 있겠다.
네, 지금 근데 너무 너무 소프트한데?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좀,
그럼 스포츠로 한번 해볼까요?
예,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
아, 출력이 진짜 아쉽다.
이게 무게는 어느 정도예요?
이게 1900km예요.
아, 무겁구나. 사실 출력 수치로만 봤을 때는 박스타하고 큰 차이 없네요.
지금 무게 대비 마력이 너무 떨어지고 토크도 너무 지금 다 제어해 놓은 느낌이라, 아, 이게 달리기 차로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진짜 꽝이에요, 꽝.
네. 아,
얘는 승차감도 좋고 차를 완전 변신시켜주거든요, 지금 에어매틱으로.
네네.
이게 딱 이게 스포츠 플러스로 가는 거하고 컴포트 모드로 들어오는 거하고 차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요.
네. 음,
컴포트 모드로 딱 두면은 진짜 벤츠 S클래스보다도 더 좋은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요?
예, 굉장히 편하거든요, 지금.
어,
그냥 이런 느낌 안 드세요, 감독님? 그냥 마치 뭐라 해야 돼, 좀 구름 위를 그냥 둥둥둥둥 떠다니는 그런 느낌이랄까 지금.
네. 네.
근데 이걸 스포츠 플러스로 딱 바꾸면, 예, 악셀레이터도 굉장히 민감해져서 throttle body가 궤도량이 지금 바뀌는 것 같아요.
음,
보면은 악셀 제가 살짝만 밟아도 차가, 그죠?
그러네.
툭!
어,
좀 몸 이렇게 순간적으로 팍팍 치고 나가는 느낌 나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속임수라는 거야, 지금.
아,
이게 뭐냐면 힘은 없어요.
아,
힘은 없는데 궤도량만 순간적으로 확 이렇게 열리는 거야.
음,
내가 밟은 양은 뭐 한 2를 1, 2를 밟았는데 열리는 건 한 4, 5 이상 딱 열리는 느낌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딱 치고 나가는 느낌은 있지만 실제로는 출력이 없기 때문에 굳이 의미는 없다는 거죠. 약간 속임수 같은 느낌인 거야.
그냥 기술.
예. 아, 근데 불편하다 이게.
불편해요.
예. 너무 난 살짝 밟았는데 자꾸 차가 이렇게 툭툭.
어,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
네, 이상하죠. 많이 이상하죠. 어우, 무거워요, 좀.
지금 스포츠로 돼 있잖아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이게 rebump 때가 또 별로구나. 범프 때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뭐냐면은 에어매틱 방식이 압력이 어느 정도 일정한 압력으로 계속 밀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걸로 스프링을 대신해서 차를 이렇게 붕 띄워놓는 현상인데, 방지턱을 넘다가 좀 빨리 넘어가니까 얘가 압력이 일정한 압력인데 이게 생각보다 좀 센 거예요, 이게.
네,
그러다 보니까 스프링보다 어떻게 보면 더 빠르게 얘 바퀴를 이렇게 빨리 팍 내보내거든요.
음,
근데 그게 떨어지면 방지턱을 넘어갈 때 순간적으로 차가 빡!
어,
예, 이렇게 되는 현상이 좀 있어서, 감독님, 이거 왜 그래요?
그렇죠.
<laughs> 이게 이 느낌이 난 게 지금 그런 현상 때문에 지금 그렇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일반 도로에는 이렇게 좀 편하게 쓰고 뭐 차를 내리고 올리고를 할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긴 한데 한 13만? 13만에서 한 18만 그 사이? 그 사이에서 내구성이 보통 안 좋아가지고 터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 에어매틱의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은 예, 확인을 하시고 사셔야 돼요.
꼭.
그리고 비싸요.
그렇죠.
이게 한쪽 당 순정 OEM으로 들어가면은 부속값만 한 150?
납작하죠.
한쪽 당? 아무튼 이게 내구성 관련해서 솔직히 이게 좋지는 않아요. 그냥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좋은 건 사실인데
근데 거의 1억이 돼가지고 너무 비싸긴 해요.
가격이 예, 지금 솔직히 좀 비싸긴 해요. 근데 스포츠로 놓으면은 그래도 차가 어느 정도 힘을 쓰고요. 근데 이게 333마력을 채워주는 게 어떤 게 있냐면 미션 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미션.
미션 말.
예. 자, 지금 모드는 현재 스포츠 모드로 놨는데, 야, 이게 편차가 굉장히 커서 좋네요. 컴포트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하고, 컴포트 모드 상태로 한번 winding 조금만 더 타볼게요.
어,
자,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아, 일반 분들한테 333마력이 이 정도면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지금 다시 달려보니까는. 네.
Winding에.
네, winding에서. 그리고 컴포트 모드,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모드, 이 세 가지 모드로 했을 때 감쇄력 느낌은 스포츠 플러스나 스포츠나 비슷비슷한데 엑셀레이터 반응과 스티어링 반응들이 좀 더 민감해지는 느낌이 나고, 컴포트 모드 때는 다 소프트해요.
네.
그냥 진짜 S클래스 타고 다니는 스티어링 반응도 굉장히 뭐 부드럽고, 미션 넘어가는 반응도 변속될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 이 세 가지의 모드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성을 갖고 있다는 게 이거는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어쨌든 엔진 쪽의 출력 관련해 가지고는 이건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3000cc의 트윈 터보를 올렸는데 그거 대비에는 굉장히 좀 아쉬워요. 너무 너무 애들이 수도꼭지는 이만한 걸 엄청 센 걸 만들어놨는데 시원하게 쫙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아씨 안 나와 지금 이게. 예. 그러니까 상을 줬다가 다시 뺏고 싶어요. <laughs> 미션 때문에 상 줬다가 야, 미션 굉장히 잘 만들었어. 그래서 미션 상을 딱 줘. 근데 아니 근데 엔진을 왜 이렇게 만들어? 다시 <laughs> 갖고 와 이렇게 <laughs> 뺏고 싶어요 지금. 근데 여러분들 타시기에는 스포츠 플러스보다 그냥 일반 스포츠 모드 정도 놓고 타시는 게 일반 도로에서는 제 생각에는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요?
너무 민감해져요, 스포츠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근데 어쨌든 이 녀석이 지금 마른 노면에서 탔다면은 뭐 아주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오늘 다 젖어 있어가지고 노면들이.
네.
근데 지금 이게 웃긴 게 차를 타면은 안정감이 있는데 지금 P Zero 타이어가 꽂혀 있거든요.
네.
빗길에서 은근히 괜찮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안정감이 제가 지금 이 차 때문인지 타이어 때문인지는 지금 정확하게 판단은 안 돼요, 솔직히 지금.
그럼 오늘 이 타이어와 노면 상태와 날씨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어느 정도 초 예상하십니까?
네. 네.
랩 타임.
세상에 오늘 <clears throat>
2분 한 5초 정도.
아, 안 나와요 그렇게.
아, 그렇게 안 나와요.
예. 마른 노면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2분 10초 한 초중반쯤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야, 차 진짜 없네요 오늘.
예.
그럼 이제 서킷 세팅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